2024 KBO 리그 KT와 기아의 시즌 9번째 맞대결, 오늘도 김수환, 김선우 의원 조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1번 로하스, 2번 황재균, 3번 타자 지명타자 강백호, 4번 문상철, 5번 장성우, 6번 배정대, 7번 신본기. 12번의 선발에서 2.87의 성적을 기록하면서 오늘 4승 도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1번 타자 박찬호, 2번 김도영, 3번 지명타자 나성범, 4번 최형우, 5번 이우성, 6번 소크라테스, 7번 최원준.
네.
개인 시즌 홈 첫 승에 도전하는 윤영철 선수입니다. 10경기 선발 나와서 4승 2패 4.91의 성적. Two and two 3루 쪽 튀어 올랐는 다시 김도영 잡았다가 놓쳤다가 다시 집어들어서 1루에 세이프입니다.
바운드를 맞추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으로 공을 맞고자 하고 공을 떨어뜨리고.
네, KT 찍어 때렸어요. 1, 2간 1, 2간 1, 2간을 열었습니다. 로하스가 2루까지만 진행을 시키는군요.
네, 이게 정확하게 이 베테랑의 역할이 여기서 나와요.
자, 상대 실책으로 인한 기회가 생긴 KT 1회 공격 풀카운트 잘 돌렸습니다. 높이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지켜봅니다. 담장을 넘깁니다. 강백호의 선제 석점포. 이보다 더 확실한 기선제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강백호의 석점포가 터지면서 KT가 3대0을 앞서 나갑니다.
네, 사실 이강철 감독이 지금 2번 타선을 이번 시리즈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이 황재균 선수가 찬스를 만들어 놓고 오롯이 이 윤영철 선수가 강백호를 상대하게끔 만들어진 그 상황에서 홈런 타자의 위용을 보여주는 그런 파워를 보여준 거죠.
그렇습니다.
네.
자, 시즌 17호 홈런을 쏘아올리는 강백호 리드를 잡고 있고요. 이제 4번 타자 문상철 선수입니다. 그리고 초구를 지체 없이 돌렸습니다. 중전안타. Two and two 스타트를 끊었고 먹힌 타구 애매한 속도로 가면서 홍종표가 1루에 던졌습니다. 카운트는 유리한 윤영철 5-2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헛스윙 삼진 나올 수 있을지. 8구째 헛스윙 삼진 아웃이었습니다. 자, 길었던 기아의 수비가 이제야 종료가 됐습니다. 강백호의 선제 석점 홈런이 터지면서 KT가 3대 0으로 리드를 잡기 시작합니다. 첫 타석에서 중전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날카로운 타구 좌측 방면 펜스 원바운드로 맞췄습니다. 그 사이 문상철은 2루까지 슬라이딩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문상철의 시즌 네 번째 2루타. 타자도 누릴 수 있는 카운트 two and two에서 3루 쪽 페어입니다. 3루 쪽 페어. 장타로 나갔던 문상철이 여유있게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오고요. 장성우도 2루까지 무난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1타점 적시 2루타 4대0.
낮아요. 볼넷이네요. 71개를 던지고 4실점 역할을 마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올 시즌 12경기 그중에 선발 2차례가 있었고 1패에 2.75의 성적, 타석에선 2루 땅볼을 기록했던 신본기 스타트를 끊었어요. 3루까지 들어갑니다. 장성호 선수의 시즌 세 번째 도루예요. 강한 타구 김도영 잡아서 2루 1루까지 들어갑니다. 일단 분위기를 빠르게 꺾어내고 있는 김사연 선수가 실점 없이 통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3회 KT에 한 점이 더 나오면서 4대 0으로 벌려놓고 있습니다. 3볼 노 스트라이크 원아웃. 아, 스트레이트 볼넷이네요. 아, 빠져나갔어요. 볼넷 출루하는 로하스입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이후에 어허, 8구 연속 볼이네요. 1-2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만루, 이제 문상철 4번 타자 잡아 돌렸습니다. 높이 좌측으로, 그리고 이 타구는 펜스를 넘깁니다. 문상철의 그랜드슬램. 완벽하게 초반 분위기를 잡아가면서 기아의 마운드를 무너뜨리고 있는 KT의 강타선입니다.
네, 이 첫날에 좀 아쉬움이 있었다고 그러면은 이 문상철 선수가 오늘만큼은 다릅니다. 그리고 이 4번 타자의 역할을 정말 완벽하게 수행해주는 이 문상철. 아, 정말 이 대단한 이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KT입니다.
그렇네요. 자, KT의 4번 타자는 본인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개인 통산 두 번째 만루 홈런을 기록하는 문상철 선수입니다.
네.
오늘 첫 타석 볼넷으로 나갔던 나성범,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삼진 3개째. 투구를 던질 생각하고 있는 쿠에바스, 먹히면서 좌측으로 높이 떴습니다. 좌익수 로하스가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성을 엿보였고 올해
맞습니다.
2사 주자 없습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나성범, 최형우, 이우성 가볍게 세 타자 처리하는 쿠에바스. 2구는 스트라이크. 올해도 시즌 초반의 부상으로 한 달 이상 좀 결장한 자, 루킹 삼진 아웃입니다.
포인트 카운트에서 지금 던진 게 뭐냐면 투심이에요. 그러니까 변화구를 던져서 잡는다라는 생각 말고 안 좋음이 있어요.
그렇군요.
네네.
예. 떨어지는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헛스윙 삼진.
때문에 지금 속은 그 슬라이더가 된 거죠.
자, 볼 카운트는 2-2. 힘있게 돌렸습니다. 백핸드 김도영 잡아서 바운드 성공. 의도적인 수비가 좋았군요. 3자 범퇴 김사연이 이번 5회는 안정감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24경기에서 1승 4홀드 3.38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요. 두 번째 삼진 장면이었습니다. 황재균이 초구를 강하게 돌렸고 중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멀티히트의 3출루 경기 황재균.
네, 타격 컨디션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네.
네.
3-1 잡아챘습니다. 1, 2간을 빠르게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황재균은 2루 돌아 3루, 그리고 3루에서 브레이크를 겁니다. 주자는 3루와 1루 잡아 돌렸어요. 높이 좌측에 떠 있습니다. 좌익수 이창진이 세 번째 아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올 시즌 11경기 그중에 3번의 선발 등판이 있었고 1패 6.86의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자, 초구를 건드렸어요. 오재일의 타구는 우측 넘어갔어요. 오재일 선수가 복귀 후에 첫 안타를 홈런으로 기록합니다. 아, 드디어 이제 부진 탈출을 알리나요? 오재일 선수의 이적 후 첫 안타가 홈런.
네, 이거는 굉장한 의미가 있죠. 사실 어저께 안타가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이 바람들이 있었고 선수들도 굉장한 응원을 좀 많이 했습니다.
네,
네, 그 결과 오늘 이 대타로 나와서 초구 홈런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렇습니다. 시즌 오재일 선수의 네 번째 홈런이자 이적 후에 14타수 만에 <laughs> 안타인데 홈런이었고,
<laughs>
아, 이적 후에 첫 홈런이라서 또 무관심으로 해야 되나요? 예, 로하스 <laughs> 선수가
로하스. 네. <laughs> 로하스가 먼저 받아줬네요.
예, 그렇네요.
<laughs>
사실 박병호 선수도 이적 후에 <laughs> 첫 홈런에 이제 사일런트 세레모니를 했었는데, 예.
네네네네네. 지금 이 프로가 몇 년 차죠, 오재일이? 아, 그렇죠.
<laughs> 예.
그걸 생각을 해보시면은 팀을 옮겨서 이런 거.
자, 선발 쿠에바스가 내려갔고요. 이번 8회부터는 김민 선수가 던지겠습니다. 감독 얘기가 있었는데 이번 8회 어떨지. 한준수가 날카롭게 배트를 던졌습니다. 우측 빈 공간에 떨어지면서 한준수가 스피드를 냅니다. 2루 도전, 2루까지 들어갑니다.
네.
한준수의 2루타. 4할 4푼 4리의 타율. 헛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모두 안타가 없는 서건창이고요. 들어올렸습니다. 코스가 좋은데요. 우중간 안타예요. 완전히 뚫어냈습니다. 펜스까지 굴러가면서 2루에 했던 한준수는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점을 만회하는 기아타이거즈 서건창의 1타점 적시 2루타.
네, 뭐 이런 겁니다.
2루 3-2 풀카운트. 변화구 밀어냈는데 이 타구로 백핸드 잡지 못했어요. 천성호 놓치면서 서건창 3루까지만. 3번 타자 나성범 초구를 건드렸네요. 다시 한번 천성호 쪽. 자, 태그 안 됐어요. 1루에 아웃이군요. 자, 그 사이에 서건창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한 점 더 만회하는 기아타이거즈 9대2.
네, 여기서 몸을 피하면서 예, 뭐 닿을 수는 없었죠.
안 됐죠? 예. 초구부터 배트가 돌아왔습니다. 유격수 황재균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안타 3개로 2점을 만회했던 기아타이거즈 9대2. 김대우 선수가 던지겠습니다. 6경기에서 13.50의 성적을 기록했고 <laughs> 네. 변화구 강하게 돌렸고 이 타구는 우위 뒤로 펜스를 맞고 튕겨나옵니다. 강백호는 1루까지만.
네,
너무 잘 맞았네요. 자, 볼카운트는 1-2. 자, 바깥쪽 볼 건드렸지만 중견수 소크라테스가 잡아냈습니다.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몸쪽 기술적으로 타구를 보내는군요.
네.
3루간의 안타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 장성우 선수가 약간 변화구 이 타이밍을 맞췄기 때문에
힘있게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옆에 떨어진 안타. 강백호가 3루 돌아서 홈으로. 그리고 장성우는 3루에서 브레이크를 걸면서 한 점 더 추가. 드디어 이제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는 kt위즈 10대 2까지 벌려놓고 있습니다. 강하게 돌렸습니다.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이창진. 그리고 태그업 이후에 장성우가 홈으로 빠르게 들어옵니다.
네, 백업 오윤석 선수가 또 이 타점을 냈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요.
11점째.
다음 주를 좀 편하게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예.
네.
자, 힘없이 높이 뜬 타구는 변혁 선수가 세 번째 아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이틀 만에 올라와 있습니다. 3.90의 성적, 6개 세이브. 선두 타자는 이우성. 강하게 돌렸습니다. 백핸드 잡지 못하는 황재균.
네, 이우성 선수도 어쨌든 이 좋은 안타가 기록됐습니다.
네.
네네네.
낮은 볼이었어요. 자, 반대로 박영현은 좀 깔끔한 피칭을 KT로서는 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어려운 타구였는데 잘 잡았다 문상철! 1루에서 공 떨어뜨렸어요. 그 사이에 이우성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자, 문상철이 잡기는 잘 잡았는데
와, 이런 상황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빠진 거예요.
아, 그렇네요. 이게 달려가는 과정에서 공이 튀어나갔네요.
네.
1-2 찍어 때렸는데 이 타구는 2루 쪽 2루 거쳐 1루에서 두 번째 아컨. 예. 파울팁! 삼진 경기 종료. 결국 11대3 KT가 3연전 마지막 경기를 잡으면서 기아전 위닝 시리즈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이 문상철 4번 타자의 맹활약, 거기다가 이 쿠에바스 선수의 완벽한 피칭이 이 KT의 이 앞에 경기들을 좀 힘나게 할 것 같습니다.